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군입니다. 자, 오늘 네이버가요, 조금 안 좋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저점을 좀 이탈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오늘 장이 나쁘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 마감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은 굉장히 좀 답답하고 좀 많이 속이 상할 거라고 생각을 좀 하는데요. 자, 만약에 여기가 하락의 출발점이라면 우리가 좀 과감하게 비중을 좀 줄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하락의 시작이 아니라 조정이 맞다면 요거를 정확히 구분을 해야 됩니다. 조정이 맞다면 해당 구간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는 있다라는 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건 지지선을 만들지 못하고 계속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 전고점 여기입니다. 여기 이십삼만 오천오백 원인데 여기가 원래 우리의 저항 라인이었다면 이번에 돌파를 하고 나서 조정이 나왔을 때 지지선 역할을 해줬어야 되는 구간인데 여기를 어제랑 오늘 이렇게 깨버렸어요. 그래서 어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타기 하지 말자. 왜죠? 바닥이 아직 잡히지 않았다. 물타기의 목적은 싸게 사는 게 물타기의 목적이 아니다. 지금은 기다려야 되고 현금이 있으면 아껴야 된다. 왜? 상승장이니까. 상승장이니까 아껴야 되고요. 추세를 위로 돌려나가는 흐름을 보여, 확인을 해야 되고 거래대금을 확인을 해야 되고, 다시 한번 스테이블 코인이 시장의 주도권을 가지고 왔을 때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처럼 중요한 지지 라인을 이탈을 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여기서 정리를 할 게 아니라면 적어도 비중을 더 넣지는 말아야 된다. 이게 저는 좋은 습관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전부 다 조정을 받고 있어요. 자, 강한 종목 스테이블이랑 에이아이 둘 다 볼게요. 자, 다날이 이십일선을 살짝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쿠콘은 이십일선에 간당간당하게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는 그래도 개중에는 좀 강한 편이지만 마이너스 거의 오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서클이 대장주가 자, 어제 이 퍼센트 올랐지만 여전히 박스권 안으로 다시 들어가 버렸어요. 무슨 뜻이죠? 좀 더 조정을 받아야 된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지금은 스테이블 코인이 좀 다소 지루한 구간이고요. 거래대금 상위로 잠깐 보면은 시장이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바이오가 있습니다. 삼천당제약, 에이비엘 바이오 보이시죠? 그리고 조선주가 있네요. 그리고 그 밑에 현대인프라코어, 현대건설기계 이런 식으로 건설기계 관련주가 상승이 나왔고, 최근에는 어제는 현대기아가 좀 강했는데 관세 협상의 기대감으로 여전히 반도체랑 원전이 상위에 있고 제약바이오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오늘 급등을 했어요. 무슨 뜻이죠? 이차전지가 고개를 들고 있다.
자, 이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상승장 속에 순환매다라고 이해를 하시니, 하시는 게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장은 좋은데 그동안 못 올랐던 애들이 올라가고 올랐던 애들이 조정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자, 오늘 삼천이백삼십이 포인트, 삼십칠 포인트 돌파를 했죠? 누가 돌파를 시켰나요? 외국인이 돌파를 시켰습니다. 자, 작년부터 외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엄청나게 물량을 던져내기 시작을 했는데 다시 순매수로 들어오고 있고요. 그동안 오르지 않았던 바닥에서 털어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 볼까요? 현대건설기계가 이거 주봉 보세요. 지금 몇 년 신고가죠, 이게? 여기 신고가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으니까 우상향 추세가 나오겠죠, 이제부터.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못한 종목에서 수급이 붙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은요, 에이아이는 기다려야 된다. 아직 끝난 건 아니고 일정이 충분히 남아있고 정부의 정책이라던가 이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서 누군가는 손절을 할 거고요. 물론 단기 매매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손절할 수도 있겠죠. 누군가는 기회로 대응을 해서 이 차 랠리를 수익으로 챙길 수가 있, 있을 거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어, 지금은 바닥을 잡지 못했으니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고, 시장 수급이 바뀌고 있어요. 그동안 오르지 못했던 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분산이 되고 있다. 자, 근데 이들이 계속 오를까요? 바이오가 계속 오를 수 있을까요? 물론 쭉쭉 우상향할 수 있겠지만 가다가 쉬는 구간이 나오면 이 쉬는 구간에 다른 테마들, 다른 업종이 오를 건데, 스테이블 코인이 올해 하반기에 이 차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트럼프의 강력한 의지 덕분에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를 쓰지 않은 지역의 이 화폐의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한 이러한 이유 등으로 스테이블 코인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지니어스법이 최종 통과가 되면서 단기적인 재료 소멸, 일시적인 조정 구간인데, 사실 지금 한 달 됐나요? 고점을 찍은 게 유월 이십사일이니까 지금 한 달 동안 이렇게 하락 조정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기분이 좋지는 않지만, 자, 월봉을 볼게요. 지난달에 우리가 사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 이번 달에 십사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자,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왜냐면 기술적인 반등은 전고점을 넘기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맞고 떨어졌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를 뚫어버렸어요. 그러면 기존에 없던 새로운 재료가 나왔다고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생각보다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재료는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시장에서 다시 스테이블 코인으로 주목할 때가 온다라고 보고 있는데, 오늘 제이피모건이 이야기를 했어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앞으로 두 배에서 세 배까지 커질 전망이다. 또 카드사, 국내 카드사 여덟 곳에서 태스크포스를 구성을 했는데 긴급 뭐 위기 해결 팀 같은 거죠. 자, 태스크포스를 한 이유가 이 결제 시스템 때문이거든요.
카드사가 수수료를 벌어가는 게 엄청납니다. 업계 일 위 삼성카드 오천오백억 정도 벌어요. 일 년에. 업계 이 위 신한카드 사천오백억 정도 벌고, 현대카드가 삼천오백억 정도 벌어요. 이렇게 수천억 원, 억 원씩 수수료를 땡기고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코인으로 결제를 하게 되면, 안 그래도 얘네들이 지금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카드 사용량이 좀 줄어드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결제 시스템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굉장히 큰 위기가, 거의 업계의 존폐 위기가 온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같이 뛰어들거나 태스크포스 팀을 구성해서 해결 방안을 모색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 주에 여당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이 발의될 예정이죠. 지니어스법하고 비슷한데 내용이 중요한 게 이제 뭐냐면, 비금융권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게 해주는 것 대신 일 대일로 담보를 이체, 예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파산이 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자, 그러면 비금융권 중에서 옥석 가리기가 일어난다면 누가 일 등을 할 수 있을까요? 아직은 모르죠. 근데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다날이 옥석 가리기에서 선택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이미 기존의 사용자도 충분히 많고 가맹점도 충분히 많고, 네이버는 뭐 스마트 스토어랑 네이버 포인트 막 이런 거, 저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포인트 적립해 주잖아요. 그게 뭐 몇만씩 막 모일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용자들이 있기 때문에 가장 업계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는 거죠. 자, 보통 첫 번째 랠리가 나오면 무지성일 때가 많아요. 그냥 연관된 종목들 막 급등이 나오는데 이 차 랠리가 나오게 되면 옥석 가리기가 끝나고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영업이익이 찍힐 수 있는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급등을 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 네이버 페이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자, 또 하나 에이아이 얘기를 잠깐 좀 할게요. 자, 하이퍼클로바 X인데, 자, 우리나라의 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과기부 장관이죠. 이 사람이 세종 갔습니다. 세종에 네이버 데이터 센터를 갔어요. 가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나라를 인공지능 삼 대 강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 행보를 네이버를 방문을 한 건데, 자, 안 그래도 하정우 수석, 한성숙 장관, 기타 뭐 이런 관련된 정부의 주요 인물들, 자, 에이아이 이거 시대를 거스를 수가 없는 거거든요. 자, 국내가 우리나라 한국이 에이아이 삼 강이 될 수 있을지는 없을지는 아직은 모르지만 주가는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을 한다라는 걸 이해를 하신다면, 지금 같은 구간에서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자, 에이아이 테마가 아직 끝나지 않은 게 맞고, 앞으로 삼 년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실제로는 뭐 얼마나 걸릴지는 아무도 모르죠. 해봐야 되는 아는 거지만 주가는 기대감으로 선반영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데이터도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지금 중국에 큐원이라는 에이아이 서비스가 있고 구글의 젬마라는 에이아이 서비스가 있는데, 이거 대비해서 클로버 X가 나은 결과, 우수한 성능을 냈다라는 결과도 발표가 된 만큼 우리 네이버가 에이아이에서는 그래도 국내에서는 그래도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정말 삼 강을 만들게 됐을 때 그 주인공이 네이버가 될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 우리가 안 좋은 건 맞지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세요. 왜? 물려도 성장주, 상승 테마에서 물려야 되거든요. 그래야 다시 한번 수익 기회가 오니까 에이아이, 스테이블 코인 두 테마 모두 성장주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성장주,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추세를 꺾는 걸 기대, 기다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앞으로의 이제 대응 전략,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것, 저점에서 턴할 때 매수하는 것, 이런 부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을 하시면 무료로 안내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신청 방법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실 텐데 영상 하단 구간에 무료 신청 링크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파란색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휴대전화 보시는 분들 동일해요. 제목을 눌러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제목을 누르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보입니다. 자, 눌러볼게요. 세 가지만 입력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 대응 방법, 고점 매도 체크. 두 번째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 공일공 어쩌고저쩌고 남겨주시면 되고, 세 번째는 종목명이니까 네이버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동의함 체크해서 제출 버튼 누르면 끝납니다. 간단하죠? 자, 대응 방법, 연락처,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누르시면 되는 거고요. 제목만 볼게요. 오늘 나온 소식, 제이피모건 스테이블 코인 시장 두 배에서 세 배까지 성장 가능성이 있다. 낙관적이다. 자, 그리고 카드 업계가 위기감을 느끼는 이유, 코인 불장에는 가만히 있었는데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될 것 같으니 자기네들도 이거 법제화를 준비를 해야 된다. 태스크포스를 출범을 해서 국내 카드사 여덟 곳이 여기 써있죠? 첫 회의를 구상할 예정이다. 이거 뺏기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네이버 세종각을 찾은 배경훈 장관입니다. 과기부 장관이고 마중물 투자로 인공지능 수요를 견인해 줄 것을 기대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확인이 되죠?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 재료를 모두 가지고 있는데 두 가지 재료 모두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생각보다 많이 하락을 해서 좀 우리 구독자님들 속상한 마음이 들 것 같거든요. 그 부분은 제가 충분히 이해하고, 아 정말 더럽게 안 올리네 라는 말이 나올 것 같아요. 저라도 그럴 것 같은 그 마음인데, 더럽게 안 올릴 때 그때가 기회였다라는 거 꼭 지나고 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좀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당일 주도주 매매, 주도주 스윙이라고 있는데요. 첫 번째 주도주 매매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거 그날 가장 강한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건데, 자, 예를 들면 오늘은 비에이치아이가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거든요. 매매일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매매마크 내역 조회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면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니까 눌러볼게요. 자, 장 초반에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근데 아홉 시 땡 하자마자 터지는 거는 신뢰가 없습니다. 근데 당일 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고 눌림이 여기서 발생을 했어요. 항상 눌림이 발생을 하기 마련인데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올라올 때 팔고 한 번 더 들어가서 분할 매도 이렇게 보이시죠? 요 B가 이제 매수고 S가 이제 매도인데요. 이런 식으로 눌림 구간에 공략을 해서 수익을 먹고 나오는 당일 주도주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거고, 어, 오늘 또 에이비엘 바이오가 굉장히 좀 강했기도 했었는데 중간에 보시면 이 한택이라는 이 건설 기계 업종도 강했거든요. 자, 당일 고점 돌파하는 봉 나왔죠? 거래대금 터졌고 눌림 구간에 들어가서 올라올 때 팔고 나오는 것. 자, 이런 식으로 요게 한 이 퍼센트, 이 점 삼 퍼센트, 이 점 이 퍼센트 요 정도 이제 수익을 냈고요. 비에이치아이는 두 번 수익을 냈으니까 보이시죠? 여기 들어가서 먹고 여기 들어가서 또 이 점 몇 프로 먹고, 자, 이런 식으로 당일 가장 강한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거고요. 삼 퍼센트 전후를 하루에 두 종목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내려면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하고요. 눌림을 하던 돌파를 하던 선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드머니는 중요하지 않아요. 시드머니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만 가지고 하더라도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면 시드는 금방 늘어납니다. 늘어나는 거는 뭐 시간 문제라고 보여지고, 여기저기 막 이것저것 다 건들면 안 돼요. 수-, 수익 봤다 손실 냈다 이걸 계속 반복을 하면은 시드를 늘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확실한 거, 못 먹는 한이 있더라도 확실한 거 위주로 공략을 하면서 꾸준하게 삼 퍼센트 전후 하루에 두 종목, 많게는 세 종목 이렇게 이제 공략하는 방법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니까요. 자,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주도주 스윙입니다. 요거는 이 주에서 한 달이라고 적혀 있죠. 자, 시장 주도주는요 쉽게 끝나지 않아요. 그래서 대장주가 먼저 움직이면 후속주가 뒤늦게 따라붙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파인엠텍이라는 종목이 애플의 폴더블 폰 관련된 이슈로 급등이 나왔어요. 단기간에 두 배가 올랐는데 이 종목이 이제 칠월 십오일, 칠월 십일일부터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 후속주로 비에이치라는 종목이 뒤늦게 칠월 이십이일에 상한가를 갔어요. 그러면 여기 밑에서부터 준비를 했다면 요게 한 오십 퍼센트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후발주가 항상 나타나기 마련이고, 스테이블 코인도 마찬가지죠. 카카오페이가 대장주로서 네 배가 올랐더니 뒤늦게 다날이라는 종목이 세 배가 올랐어요. 시차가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오월 말, 다날은 유월 초였어요. 그리고 나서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라는 종목이 뒤늦게 또 이렇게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얘는 칠월 십, 십일, 칠월 구일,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돌아가면서 오르는데 보통 이 주에서 한 달 안에 순차적인 순환 상승이 나오더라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 이런 식으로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이 있다면 그 후속주를 공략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대장주 먼저 올라가면 일주일에서 이 주일 있다가 후발주가 올라가고, 이런 종목을 고점에서 잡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잡을 수 있는 이런 걸 이제 주도주, 후속주라고 이야기를 좀 하는데, 자, 이것도 함께 하실 분은 체크를 하셔서 이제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좋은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신청을 하셔서 결과를 좀 가져가시기 바라고, 우리 종목들도 이제 상승장이 본격적으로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 중심에서 주도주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서, 어, 대응을 정말 잘 하셔가지고, 어, 올해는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이 큰 수익을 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좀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